네, LTE수학입니다. 오늘 증명해볼 공식은 타원의 방정식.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일단 타원을 이렇게 그리고, 너무 못 그렸다, 내가 봐도. 자, 이렇게 잡고 초점을 B, S, B 해가지고 이제 식을 전개해 볼게요. BA. 그러면 일단 타원의 정의가 이렇게 했을 때 두 길이가 같아져야 되니까 요 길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그니까 2a는 여기 x, y라고 하면 자, 이해되셨죠? 자, 이제 하나를 넘겨줘요. 아, 이거 너무 연하다. 자, 이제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cx 플러스 c제곱 플러스 y제곱은 4a제곱 플러스 루트 x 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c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 아니 4, 마이너스 4a 루트 5, 4a 루트. 그러면 이거 자, 뭔가 복잡하죠? 근데 여기서 시원하게 없애줄 게 있어요. 뭐냐면 x제곱, c제곱, y제곱 없어지고 자, 이제 이 왼쪽으로 옮기고 마이너스 4cx는 4a제곱 플러스 4a 루트 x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y제곱. 자, 그러면 이거 여기로 가져와서 쓰면 마이너스 4씩 나누면 cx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루트 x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제곱, a제곱 왼쪽으로 넘겨주면 a 루트 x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자, 양변을 제곱해주면 a 4제곱 플러스 2a제곱 cx 플러스 c제곱 x제곱 n a제곱 x제곱 플러스 2a제곱 cx 플러스 a제곱 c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 자, 여기 이해되셨죠? 그러면 또 없앨 게 또 있어요. 자, 빨간색 없앨 게 뭐가 있냐면, 자, 이게 없어지고요. 이렇게 제일 제일 문자 많은 항이 사라져. 얼마나 좋아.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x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은 a제곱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자, 여기서 이거 전체끼리 요거씩 나눠주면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분의 y제곱.
n 1. 근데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적어놓기에는 좀 불편하잖아요. A, b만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방정식을 쓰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x에 0, b를 대입할 거예요. 0, b. 요 점이 타원 위에 있으니까 0, b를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b제곱 분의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1. 그래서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 b제곱분의 y제곱 n 1. 자, 이게 끝이에요. 쉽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쉽진 않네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